근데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사는 동안에는 그냥 생각을 하지 못하고 지내다가 어떻게 보면 되게 삶이 끝나는 데서야 알게 되지 않을까.
음.
어쩌면 모르는 사람들 모르고 죽어가게 될 수도 있고 많은 생각을 하게 됐던 이유였어요.
음. 음. 맞아요. 끝까지 우리는, 그래서 제가 그, 제가 얼마 전에 이제 제 블로그에 글을 하나 썼는데, 그, 그 플로베르라는 작가가 이런 말을 했대요. 어, 생각하는 것은 고, 고통스러움이다.
네.
우린 끊임없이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이제 제가 그거에 영감을 받아서 글을 이어서 쓴 게 뭐냐면, 생각하는 것은 고통스러움이다. 어, 끊임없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생각을 이어나가게 하고, 그래서 우리는 그 복잡한 생각들을 하지 않으려고 하고, 음, 그 어려운 생각들을 안 하려고 하는 걸 제가 대신 하면서 돈을 벌잖아요. <laughs> 마-, 말하자면 사실 그런 것 같아요. 그, 그래서 사람들은 자꾸 단순하게, 단순해야 되는 부분도 있지만 회피해서 일상 안에서 뭐 해결해야 될 문제들에 몰입하면서 사실 생각이란 걸 자꾸 안 하게 되고, 어, 왜냐면 생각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고통이 오는 것 같아요.
네. 네.
의식이 살아있는 한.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진짜 죽을 때까지 그냥 막 사는 거에 치중해서 살다가 뭐 나 이 정도면 열심히 살았어, 책에도 나오지만 뭐 후회 없이 살았어, 뭐 이렇게 살, 죽을 수도 있는 건데, 그것과 내가 가시적으로 보여지는 잘 살고 못 살고를 떠나서 끊임없이 생각을 하는 사람들은 고통을 겪을 수밖에 없고, 근데 이제 여기서 제가 하나 분류를 한 건 생각과 사유는 또 다른 거예요.
네. 네. 네.
사, 생각은 고통을 불러오지만 사유하면 쓸쓸해지는 거예요. 이제 제 경험으로는.
음, 네.
그래서 사람들은 생각하지 않고 사유하려고 하지 않는 거죠. 어, 그래서 사유는 외로워지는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서 사유하면 할수록 쓸쓸하고 외로워지고 뭔가 조금 더 깊은 차원에서 자기를 독대하게 되고 직면하게 되면서 생각은 많은 것들을 불러일으켜서 복잡해지고 해결되지 않는 문제와 이슈들을 바라보게 하니까, 어, 고통이 오는 것 같은데, 사유는, 음, 사색과 사유는 이게 이제 넓은 의미가 아니라 제 생각으로 이제 깊게 들어가면서 결국은 본질에 다가서고 그 본질이라는 거에 직면, 나라는 자, 존재와 직면하게 하면 결국 이거는 어떤 걸로도 채울 수 없는 어떤 그 외로움이라든지 그 존재의 어떤 쓸쓸함과 대면할 수밖에 없는 것이 결-, 결국 사유의 길인 것 같은 거죠.
네. 네. 네.
어, 그런 생각들을 좀 했던 것 같아요.
소설의 말미에 그 암병동에서 만든 커뮤니티에서 친구가 얘기를 하죠.
음.
어떤 여자가 이제 암에 걸렸는데 남편이 자기를 간병하러 와서 웃고 있는 걸 바라봤다. 근데 그 얘기를 하는데 그 같이 듣던 병 환우들이 아, 너무 그렇게 생각하지 말아라. 남편이 설마 당신이 병 걸린 거에 때문에 웃었을까? 오해하지 말았으면 좋겠다라고 말하는데 그 여자는 아니다. 하지만 나는 이렇게 뭐 실망하지는 않았고 막 엉엉 울고 막 남편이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 있어라고 실망한 게 아니라 그냥 그 자실, 사실 그 자체를 덤덤하게 받아들이는 장면이 나왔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그래서 그때 좀 선생님 말씀하신 부분이 그 부분이랑도 좀 생각이 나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그래서 이 어떻게 지내요? 우리가 어떤 타자의 고통에 혹은 타자의 일상에 어, 침범이나 참견이 아니라 진짜 그 아까 그 삽화 멀리서 아무런 적이 없이 이렇게 들여다볼 수 있을까?
네.
이제 이건 관음증적인 거 말고 요즘은 모든 매체가 너무 관음증적이잖아요.
아, 네, 그렇죠.
그런 어떤 아주 서예적 탐닉 말고 그게 아니라 이렇게 지켜볼 수 있을까? 어떤 시선을 가지고 타자에 대해서, 그리고 그런 타자의 타자가 되어줄 수 있을까? 이런 생각들을 좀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그게 불가능하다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음.
내가 누군가에게 우리는 서로 관용구처럼 잘 지내? 어, 잘 지내. 라고 말하고 너 어떻게 지내고 있니? 라는 말을 했을 때 들려올 대답이 사실 두려운 거잖아요. 그걸 내가 들어주기 싫기 때문에 그냥 밥 먹었니?
음, 음, 음.
라고 <laughs> 하는 것처럼 그냥 어쨌든 인사치레 돼버린 그 인사가 와, 참 되게 무거운 의미였다라는 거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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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묻지 않게 되죠. 그, 맞아요. 요즘은 특히 이제 지방은 제가 이건 좀 다른 얘기지만 제가 얼마 전에 저희 이제 본가에 가서 친정어머니 계신 곳에 가서 거기는 이제 지방이고 서울이지만 또 서울은 아주 주거 단지에서는 어떨지 잘 모르겠는데 저는 이제 워낙 여기 사무실 촌이고 오피스텔 이런 쪽에서 그냥 사니까 어, 사무실에 있어도 엘리베이터에서 서로 이제 목례도 잘 안 하거든요. 지금은.
네.
지도 않고 처음에 제가 하려고 좀 애를 썼는데 다들 쌩까길래 그냥 저도 지금은 쌩까고 있어요. 그래서 어, 어느 호실에 대충 누가 있는지는 이제 안면은 있지만 인사 안 하거든요.
네.
근데 이제 친정집에 내려갔는데 엄, 저희 이제 진짜 어머니께서 그 엘리베이터 오고 간 사람들하고 그렇게 열심히 인사를 하시더라고요.
음.
아직도. 되게 이질적이, 예전에는 그게 되게 자연스러웠던 것 같아요.
네.
저희도. 일단은 그냥 인사라도 하고. 근데 제가 여기에서 이제 완전한 도시 생활을 살다가 저희 이제 엄마도 당연히 도시에 살고 계신데도 그게 되게 낯설고 이질적이었고 새삼스럽고 어, 그런데 심지어 우리가 아유, 안녕하세요, 잘 지내시죠 이런 얘기를 묻는다는 건 상상할 수 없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근데 결국에 그렇다면 인간은 그냥 혼자 살다 혼자 너무 당연한 얘기 같지만 혼자 살다 혼자 죽어가는 걸까요?
상상할 수 없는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굉장히 지금 우리가 뭐 온갖 아이티가 발달해서 문명이 발달했지만 굉장히 퇴행적이라고 생각이 드는 게 뭐냐면, 어, 퇴행적이라는 거는 그러다 보니 그 오히려 요즘에는 그렇게 막 안녕하세요 막 이러면 되게 오지랖인 것 같고 오히려 더 어, 불쾌해할 것 같아서 더 조심하게 되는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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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특히 애기들 보면 예뻐해 줄 수도 없고 이제 뭔가 어떤 그 개인주의적이라고 해야 될지 이게 경계가 너무 경계라고 해야 되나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음, 퇴행적이라는 건 이제 더 가족주의적이 되고 더 어떤 친밀한 나의 어떤 자기 개인의 어떤 바운더리 안에 드는 사람들과만의 어떤 소통, 어, 어, 그 그룹이 형성된다고 해요.
네. 네.
뭐 회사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어디 이제 서울에도 아주 좋은 아파트나 이런 데 가보면 제가 보기에는 요즘 도둑 드는 데가 없잖아요.
네.
도둑이 들 일도 사실은 거의 없는데도 불구하고 뭐 보안을 엄청 깐깐하게 한 그 빌딩들이 제가 너무 어이, 진짜 너무 스트레스를 받고 들어가면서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이거는 진짜 보안을 위해서가 아니라 그들만의 우리는 이런 대접을 받고 우린 굉장히 프라이빗한 곳에서 높은 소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그 어떤 심리적 만족.
네. 아, 아, 네. 네. 음.
그래서 우린 이런 음, 어떤 케어나 서비스를 받고 있기 결국 이거를 외부의 어떤 다른 그냥 이렇게 그 아무런 이제 경비 없이 통과할 수 있는 바로 그 옆에 그런 아파트들이 즐비하지만 그렇게 차이를 지으면서 그 안에서 뭔가 특권층, 서민의식이라던가 이런 만족들을 누리고 그 비싼 이제 그 관리비를 내면서 그러니까 그 안에서는 또 뭐 자기 이웃들끼리 잘 지내는지 모르겠는데 그렇지 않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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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만 않겠죠.
그렇지 않고 그래서 그 우리가 왜 그 예전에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 이 드라마가 있었는데 제가 어렸을 때 이제 그 시대 배경하고 너무 맞으면서 그때는 진짜 막 그 수학여행비 빌리러 옆집 가고 이렇게 했었거든요, 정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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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 학교 끝나고 나면 옆집에 가가지고 밥 먹고 밥 얻어먹고 아줌마들 그 아줌마들 모여서 화투 치고 막 이런 거 진짜 많았는데 퇴행적이라는 그러다 보니까 어 지금은 내 아이, 내 가족 이런 거, 뭐 우리 회사 뭐 이런 사람 요렇게만 이건 어떤 면에서 더 퇴행적인 거 아닌가.
네.
애들도 엄마가 정해주는 친구 아니면 놀 수 없게 되고 어, 이렇게 항상 어떤 관찰 카메라 안에서 있게 되니까 그때는 막 가방 던져놓고 밖에 나가서 누구하고든 어울리기도 하고 친구도 만들고 학교 친구, 동네 친구가 따로 있었단 말이에요, 저희는.
네. 네.
그랬는데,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는 굉장히 퇴행적이다.
음.
지금의 어떤 인간관계, 음, 고립적이고 어떤 면에서는 자폐적이고. 음,
그래서 저는 단 한 가지가 두려운 것 같아요. 이 친구가, 그러니까 암에 걸린 친구가 자기의 어떻게든 그, 그걸 이루고자 이 친구를 불러다가 내가 죽어가는 걸 좀 봐줘.
음,
나를 좀 지켜줘. 딸이랑도 소원하니까 그런 것 좀.
음, 음, 음,
근데 저는 이게 아무도 없거든요. 솔직히 자식도 없고 남편, 남편이 저보다 먼저 죽는다면 어, 어떻게 되는 거지?
음, 음, 음,
라는 <laughs> 생각이 좀 들어서 그 결국에는 누군, 내가, 내가 죽는 게 누군가의 폐가 될 수도 있는 거, 실제 그런 일이 발생하기도 하잖아요.
음, 음,
그렇게 보면 그렇다고 내가 늘 어떻게 지내요? 라는 질문을 누구한테 받고 싶은 것도 아니고 내가 모를 수도 없고, 그러니까 뭐 진퇴양난이라고 해야 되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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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죽음, 죽음 자체가 두렵다기보다는 어떤 죽음으로 가게 되는 그 여정이 너무 이 시대와 맞지 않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음.
네.
그러니까요. 그 퇴행적이라는 것과 더불어서 이제 제가 책에도 가끔 쓰는 게 이 세계가 되게 강박적이다.
네.
강박적이라는 건 무슨 얘기냐면 마치 세상이 끝나지 않을 것처럼 죽음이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우리는 성공과 성취 혹은 뭔가 성장에 목을 매잖아요.
네. 네.
그게 강박적 세계관이라는 게 세상이 끝나지 않는 것처럼 무한반복될 것 같은 거예요.
네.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에게 죽음이 도래하지 않을 것처럼 어, 살게 되잖아요. 그리고 그런 지금 근데 또 소연 선생님처럼 막상 내가 죽음을 생각해서 너무 막연하고 막막하니까 이 생각이 이어지기가 어렵고 그냥 끊어지는 거예요, 거기서.
네. 네.
그죠? 그냥 끊어지고 저도 이제 그 생각을 했어요. 남편이 있지만 누군가 한 사람은 먼저 가게 될 테고 그때쯤 되면 뭐 내 가족 친지들은 다 안 계실 수도 있고 그러면 진짜 그래서 저도 그 궁금했어요.
네. 네.
소연 선생님이 그 본인의 죽음의 과정이나 이 부분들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가 되게 궁금했었고.
저는 그래서 지난 십이월 삼십일일에 작년 이십사 년이죠 말에 그 연명치료 중단 신청을 하려고 했어요. 제 숙원 사업이거든요.
음,
그리고 유서를 해놓는 거. 근데 연명치료 치료 중단 신청이 가까운 보건소에서 할 수 있게 돼 있는데 그날 시간이 <laughs> 안 돼서 못 간 건지 제가 안 간 건지 뭐 후자에 더 가깝긴 하겠죠. 근데 이제 저는 제 죽음에 대한 생각은 그걸 해서 뭔가 연명만 하- 해서 그냥 목숨만 붙여놓는 그 치료는 하지 않는 걸로 하고 실제로 내가 죽음의 징- 위기에 그 순간에 돌입했을 때는 어쩌면 호스피스 병원 같은데 들어가는 게 맞지 않나?
음.
가장 현실적인 생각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그 제가 요즘에, 요즘이 아니라 제가 이제 그 이 작업을 하면서 많은 분들이랑 작업을 하면서 여러 이제 늘 말씀드리지만 여러 계층의 여러 상태의 상황에 있는 분들, 근데 이제 여성분들이 훨씬 많긴 하니까 남성분이 없진 않습니다. 근데 어, 요즘 좀 늘고 있는데요. 그런데 여성분들하고 이야기하면서 이게 꼭 연령대의 문제는 아니지만 이제 한 사십 대 중반 이후가 오십 대 이상의 분들 얘기하면은 어떤 한 분이 굉장히 오히려 어, 자식이 없고, 그러니까 내가 자식이 없으니까 홀로 된다는 거, 혼자 된다는 거에 대한 과도한, 그러니까 공포증에 가까운 불안이 있는 분들이 계셔요.
네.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불안을 잘 안 느끼는 어떤 지점이 불안이라고 해야 될지 생각을 구체적으로 안 하는 게 일단 자식들이 보통 있으니까 달려오잖아요.
네.
그러니까 저는 어떤 면에서는 자연스럽기도 하지만 가족 문화에서는 어떤 면에서는 이건 너무 보험처럼, 마치 보험처럼 내가 스스로 고민하고 마지막까지 그 나라는 사람의 어떤 생과 죽음에 대한 마지막까지의 책임과 실천적인 어떤 부분들을 그냥 이제 자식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나이가 들어갈수록 자식의 의존도는 커지고, 어, 그거를 도의라던가 효라던가 이런 측면에서 죄책감을 또 심어주고, 음, 내가 해야 될 고민들을 계속 이제 자식들이 떠안게 만드는 부모님들이 많이 있죠.
음. 네. 음.
물론 뭐 부모님들만 탓하는 건 아니지만 그런 메커니즘이 상당히 견고하게 형성이 되어 있다. 그래서 아무리 시대가 달라지고 해도, 어, 그, 그런데 이제 자식이 없는 경우에는 그 불안이 실제적인 공포로 다가와서 어떤 증상을 유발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 자식이라는 게 뭔가 그냥 하나의 어떤 내가, 어, 누군가와 결혼을 해서 하나의 존재가 태어나고 이 하나의 존재가 완전히 그냥 타자, 또 하나의 타자잖아요. 아이는 타자고 이 아이가 어떤 삶을 살든 무관하게 그냥 내 삶에 대해서 내가 처음부터 끝까지 고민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지점들이 우리에게 얼마나 있는가.
네.
답이 안 나오잖아요, 사실.
답이 없어요, 정말.
죽어보지 않았으니까 우리는 아무것도 준비할 수가 없고 옆에서 죽어가는 사람들을 보지만 그렇다고 그건 좋은 준비라는 거는 그 누구에게나 처음인 그거를 할 수 없단 말이에요.
네.
저도 아버지가 돌아가시는 걸 옆에서 아주 가까이서 지켜보진 않았지만 근데 그 답이 없는 고민을 끝까지 내가 스스로 붙들고 있어야 하는 것만이 저는 윤리적인 책임이 아닌가.
네.
답을 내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런데 그런 지점에서 너무 많이 이제 이 가족들, 어, 그래서 혹은 뭐 자식이 또, 어, 있건 없건 이제 이혼을 하거나 이런 경우에도 내가 혼자 되는 것에 두려워서 또 굳이 재혼을 막 하려고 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네.
물론 이게 나중에 혼자 죽는 게 두려워서만이 아니라 인간은 근본적으로 애착동물이기 때문에 누군가와 함께 있고자 해요.
네.
함께 있고자 하고, 이제 그런 차원에서 저는 개인적으로 뭐 애도 있고 남편도 있지만 매우 지극히 혼자인 생활을 지독스럽게 이어나가고, 왜 저렇게까지 굳이 어, 제 스스로도 내가 이렇게까지 살아야 될 이유가 있을까 싶을 정도로 실제로 아이와 남편도 다 이렇게 완전히 거리를 두고 혼자인 게 되게 힘들거든요.
네.
그러니까 더 죽음을 많이 생각하는 것 같아요, 매번. 저도 이제 오피스텔에 숙소에서 혼자 지내는 시간이 많으니까 이러다가 갑자기 뭐 심장마비가 오면 진짜 저도 누군가에게 발견이 되어지는 거지, 그때 누가 달려와서 가족이 뭐 이럴 것 같은 생각이 들지 않고, 그런 방식으로 자꾸 죽음하고 가까이 있으려고 하는 부분, 충동은 있는 것 같거든요, 제 안에. 음, 그걸 어떻게 막 이렇게 매뉴얼해서 살들이 제가 준비를 해놓지 못하지만, 두렵지만 막연하게라도 자꾸 그거를 제 어떤 사람이 아니라 어떤 그 공백을 자꾸 제 가까이에 두려고 하는, 음, 그러다 보니 삶이 되게 고달프고 좀 고단하다.
음,
<laughs> 고단하다.
네.
어, 그런 차원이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음. 여기 그런 표현이 나왔던 것 같아요. 그게 사는 거야, 그런 거야. 무슨 일이 있건 삶은 이어진다. 엉망의 삶, 부당한 삶, 어떻게든 처리해야 하는 삶, 내가 처리해야 하는, 내가 아니면 누가 하겠는가. 그러니까 내가 그냥 내가 태어났으면 내가 처리해야 한다라는 말이 나오, 나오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렇지, 내가 처리해야겠지. 네,
이게 진짜 우리가 혼자 남게 되었을 때, 근데 이제 뭐 실질적으로, 현실적으로 보면 그래도 꽤 많은 준비는 할 수 있지 않을까?
네,
꼭 뭐 돈이 많아야 된다고 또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꼭 그렇진 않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저는 이제 저희 아버지가 이런, 또 자식 입장에서는 이런 게 있더라고요. 어, 저희 아버지께서 일 년 반 정도 항암 투약을 하다 돌아가셨는데, 근데 이제 엄마가 옆에서 완전히 살뜰히 케어를 하셨기 때문에 저희는 뭐 힘든 거 없이 크게 부담 없이, 어, 감사했는데, 근데 이제 돌아가셨고 나서 보니까 아버지가, 음, 아주 작은 연금, 연금으로 어머니하고 생활하시기 때문에 여유가 없고, 그러니까 뭔가 본인이 뭐 납골당이나 이런 거를 미리 준비해 놓지 못하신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자신의 형편 안에서 자, 자식들한테 부담을 주지 않으려고 하신 게 이제 아주 그 본인의 할머니, 본인을 키워준 할머니 산소에 뿌려달라고 얘기를 하신 거죠. 일종의 유언처럼. 근데 나중에 이제 퍼즐을 맞춰보니까 진정한 유언이 아니라 뭔가 이제 돈을 가지고 납골당을 준비하고 막 이런 걸 충분히 못 하셨기 때문에 저희한테 부담을 주지 않으려고, 제가 그때 굉장히 속이 많이 상했어요.
아, 네, 네,
어떤 거냐면 모든 걸 자, 그래서 장례 비용까지 본인이 딱 다 마련을 해가지고 모든 정리를 다 하고, 저희 이제 그 엄마한테 돈이 없으니까 뭐 이어 넘겨줄 돈은 없지만 일단 본인이 가진 걸 싹 다 정리해가지고 그리고 장례 비용까지 해서 딱 정리해서 올려놓고 병원에 들어가셨거든요.
음,
그리고 그 다음날 돌아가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한편에서 보면 정말 깔끔했다. 마지막 모습이 정말 아 그래도 좋은 아버지는 아니었지만 이 마지막이 정말 깔끔해서 어, 감사함과 동시에 뭐가 있냐면 뭐지?
네.
자식이 있는데 의논할 수도 있잖아요. 내가 이제 그런데 왜 한마디 의논을 하지 않았을까? 그게 또 너무 화가 나고 속이 상한 거예요.
음.
한편으로는. 아니 그래서 그래서 저, 저희가 이제 뭐 장례 절차를 하는 와중에 아니 그 산소는 너무 멀고 우리가 가볼 수도 없고 이게 뭐지 이게 뭐지 하다가 너무나 극적으로 급하게 이제 가톨릭 그 납골당을 하게 돼가지고 제가 급하게 그 납골당을 준비해서 했단 말이에요. 그러고 나니까 다 가족, 모든 가족이 마음이 편한 거예요. 어차피 산 사람을 <laughs> 위한 건데. 그래서 제가 그때 많은 생각을 하게 되면서 항상 그 양가감정 되게 속상했어요. 어쨌든 자식이 있는데 왜 아버지는 의논하지 않았을까? 그게 민폐가 아니라 그래도 내가 이러이런 생각이 있는데 라고 이야기해 주었으면 참 좋았을걸.
네. 그건 맞는 것 같아요.
음,
얘기하는 과정? 저 이 책 읽으면서 남편한테 얘기했거든요.
음,
내가 죽으면 장례식은 하지 말아줘. 근데 만약에 남편, 그러니까 너가 너무 슬프면 너가 부르고 싶은 사람 몇 명, 진짜 부르고 싶은 사람, 위로가 되는 사람은 불러도 돼.
음,
그래서 갖고 같이 있고 싶은 만큼 있다가 내가 번 돈은 다 혼자만 써. <laughs> 그러고 그냥 무덤 같은 거 하지 말고 납골당 같은 거 하지 말고 어디 그냥 없애달라고, 뿌려달라고.
음, 음. 그치, 남편은 뭐, 뭐래요?
그래서 나도
너무,
진지하게 안 들은 거죠. <laughs> 그래서 그래서 아 이게 아닌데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든 나중에 이렇게 사전에 정리를 해야 그러니까 얘기는 틈틈이 하겠죠.
너무 심플하게 해결하는 거 아니야, 우리. 음,
더, 더 이렇게 제 생각이 구체적으로 되고 이러면 그러니까 남은 사람들이 서운하지 않게 어떻게 지낼지에 대해서도 좀 고민을 해야 되겠다 생각이 드네요.
음. 그러니까 그 이야기하는 과정, 우리가, 그러니까 이게 어차피 정해져 있는 죽음이잖아요.
네.
그런데 그거를 어, 너무 부정적으로 볼 것이 아니라 우울한 일이 아니라 항상 이거를 우리 삶에 데리고 들어와서 함께, 함께 공존할 수 있도록 초대하는 것이 되게 필요한 태도가 아닌가, 일상 안에서도.
네.
어,
전에 그런 뉴스를 한번 본 적이 있어요. 어떤 할아버지가 병실에 있는데 자기 친구들을 다 초대한 거예요.
그래서 야, 내가 죽음 다음에 하는 장례식이 무슨 소용이냐. 내가 죽기 전에 다 우리 좋았던 얘기 한 번씩 하고 헤어지자 해서 막 웃으면서 막 이 얘기 저 얘기하고 화기애애하게 이렇게 삶을 정리하시는 거 뉴스에서 한번 본 적이 있는데 어, 저 너무 멋있고 너무 남은 사람에게도 슬프지만은 않은 추억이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 생각이 불현듯 나네요.
음. 그러니까요. 그 참 그거 좋은 힌트 같아요.
네, 너무 진짜. 네.
그렇게 우리가 이야기들을 하다 보면 거창하지 않아도 아주 사소한 어떤 죽음에 대한 준비들을 사실은 의식적으로가 아니라 하고 있을 수도 있다. 해 나갈 수도 있다.
네.
그러면 나중에 어떤 것들이 닥쳤을 때 훨씬 더 좀 더 이 책에서처럼 이 책의 치-, 그 이 죽어가는 친구가 필사적으로 존엄을 지키고 싶어하는 거잖아요.
네. 네.
고통에 몸부림치면서 그 인간적으로 완전히 내가 부서지는 게 아니라 마지막까지 자기 존엄을 지키고 싶어하는 지점이 있잖아요.
네.
그 지점에서 저도 굉장히 공감이 돼서, 근데 이런 것들을 끊임없이 일상의 우리 삶으로 계속 환대하고 초대할 수만 있다면 그게 조금 더 자연스러워지지 않을까.
네.
그 제가 저희 남편하고 가끔 그 얘기를 했거든요. 저도 제가 죽으면 누구에도 연락, 연락하지 말아라. 그리고 어, 어차피 내 제 스타일이 그러고 저야 많은 사람들을 만나지만 사실 인간 개인적으로 막 어떤 지인이나 뭐 친구 인간관계를 많이 맺지 않기 때문에 어, 아마 올 사람이 별로 없을 거다. 그런데 그 지금 소연, 씨, 소연 선생님 말씀처럼 하지만 죽고 난 이후의 일은 제가 장례를 치러보니까 그거는 남은 자들의 몫이거든요.
맞아요. 네.
그들의 어떤 것까지 제가 통제하는 건 굉장히 월권행위라 제 딸아이나 남편이 애도하고 싶은 방식대로 나를 애도하고 그거는 내 몫이 아니니 만약에 그걸 처리를 하게 된다면 당신이 해야 하지만 나는 그렇다 이제 얘기했더니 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네. 네.
자기는 제가 죽으면 제 핸드폰 안에 있는 제가 작업했던 내담자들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아마 문자를 다 하게 될 것 같다.
<laughs> 네.
왜냐하면, 왜냐하면 분명히 오고 싶은 사람이 있을 거다.
아,
당신이 만약에 죽게 되면 그게 저기가 아니라 사람들이 막 북적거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당신하고 작업한 사람 중에 분명히 당신의 장례식을 와보고 싶은 사람이 있을 거다.
아, 그러네요.
그래서 나는 그 문자를 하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참 거기까지 미리 생각해 주더라고요. 참. 어, 근데 이제 그 죽음에 대한 이야기를 저희도 작업할 때 가끔 하다 보면 실제 그런 얘기를 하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아, 선생님 좀 가고 싶은데 선생님 그 죽음에 대한 생각을 하시면 안 되죠가 아니라 아, 선생님 죽으면 저 가고 싶은데 이렇게 실제로 얘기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네. <laughs>
<laughs> 있어서.